은하 은평 듀얼아카데미아 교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음, 용화독전과 환마재림 콤보로 인해서 엄청나게 강해진 섀도우 팔라딘을 알려드릴 건데요. 섀도우 팔라딘의 장점이라 한다면 어, 초반에 압도적인 파워로 상대를 찍어내리는 그런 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섀도우 팔라딘 옛날에는 상대의 rear guard를 퇴각시키는 gimmick이 강했는데 이제는 엑스트라 포스를, 그러니까 어, 삼 그레이드 메인 뱅가드의 효과로 엑스트라 포스를 얻어서 포스를 여러 개 장, 어, 주구장창 깔고 rear guard stand의 강력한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덱이 되었습니다. 파워 상당히 세고요. 트리거 나오면은 진짜 다른 덱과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엄청난 폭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음, 현 뱅가드 tier로 본다면 거의 일 tier가 아닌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한글판 기준으로는요. 음, 그럼 처음부터 일 그레이드부터 설명 들어갈게요. 이번에 용화독전 콤보로 인해서 지원받은 카드죠. 네, 무월다랑 브라넨인데요. 음, 네. 얘는 rear guard 자동 효과고요. 이 유닛과 같은 세력의 당신의 블래스터 다크가 스탠드했을 때 soul blast 하는 것으로 이 유닛을 스탠드하고 그 턴 중 파워를 만 오천이나 올라가네요. 그리고 네, 이 브라넨의 효과는 영속 브이알 효과로 당신의 턴 중 당신의 drop zone의 grade 일이 세 장 이상이라면 이 카드의 파워를 오천 플러스하고 자동 V rear 효과, 패에서 등장했을 때 deck 메뉴에서 다섯 장 보고 그 중에서 grade 삼을 한 장 공개하고 deck에 패에 추가한 뒤 deck을 shuffle하고 추가했다면 패를 한 장 버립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브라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삼짜리를 서치해주는 아주 무난하면서 좋은 효과. 그리고 이 무월다는 옆에 있는 왼쪽에 있는 카드는 블래스터 다크의 파워를 만 오천이나 가세시켜주는 엄청난 카드죠. 이 카드는 에이엘포부터 잘 썼던 이 네반의 효과로 튀어나올 수 있는 파워 오천 라인이고요. 그리고 네반으로 효과로 소드 브레이커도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draw도 땡길 수 있죠. 여전히 카운터 블래스트는 잘 사용하는 그런 clan입니다. 일짜리는 이 네 종류만 쓰고요. 이 네 종류 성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 다른 카드를 쓸 필요가 없어졌죠.
네. 그럼 이 그레이드로 넘어간다면, 아! 제가 <laughs> 하나 잊고 있는 거 있네요. 네, 이번에 나온 카드 중에서 진짜 좋은 카드죠, 이거도. 네, 무상의 리벤저 마스커레이드. 네, 기동 리어 효과 카운터 블래스트 하는 것으로 이 카드를 소울에 넣고 발동하는데요. 네, 당신의 드랍 존에서 블래스터 다크 한 장을 리어에 콜하고 그 유닛의 파워를 오천 플러스, 그리고 얘는 에르모처럼 부스트하면은 유닛의 파워를 삼천 올려주죠. 네, 제가 이 카드를 깜빡할 뻔했네요. 네, 이번에 나온 진짜 강력한 카드죠. 헌마재림에 나오는 블래스터 다크를 그냥 콜해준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게, 삼 그레이드, 이따 보여드릴 삼 그레이드 메인뱅이 블래스터 다크를 콜할 때마다 포스를 주거든요. 네, 이제 각 나오시죠? <laughs> 이렇게 엄청난 효과를 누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이 그레이드 블래스터 다크, 허공의 리벤저 메스커레이드, 그리고 망아의 기사 케이라우트. 케이라우트는 사실상 그 뭐야 그냥 이 그레이드 그냥 뭐 자리 채우기용이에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번에 나온 허공의 리벤저 메스커레이드가 상당히 사기 카드로, 효과 보시면은 네, 자동 브이알 효과, 등장 시 당신의 덱 위에서 일곱 장을 보고 요한의 리벤저 모드레드 팬텀 또는 블래스터 다크를 한 장 공개하여 패 추가한 뒤 덱을 셔플한다. 패 추가했다면 당신의 rear guard를 한 장 퇴각시킨다. 그리고 영속 브이알 효과, 뱅가드 어택한 배틀 중 이 유닛의 파워를 만 삼천 플러스. 그러니까 얘를 콜하면 서치하고 만약에 서치를 했다면 퇴각시키는데, 이 퇴각 효과는 처음에 뱅에 라이드 했을 때는 뭐 서치해도 퇴각을 안 시켜도 돼요. 그러니까 퇴각할 카드가 없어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이 점이 동-, 정말 좋아서 처음에 이 학년 때 얘를 타버리면 정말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어요. 공격력 파워도 만 삼천 원대로 하기 때문에 진짜 좋죠. 뭐 블래스터 다크는 뭐 섀도우 팔라딘에 없으면 안 되는 카드죠. 그냥 이 클랜 자체가 섀도우 팔라딘이 아니라 거의 블래스터 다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그의 중요도는 대단한데요. 음, 뭐 이 학년은 뭐 이 정도로 넘어가도 되겠네요. 정말 미친 카드들 삼 학년에서 나오죠? 삼 학년. 음. 데인저런즈 드래곤, 요한의 레벤저, 모드레드 팬텀, 그리고 오닉스 더스트 드래곤. 진짜 하나하나 무시무시한 카드인데요. 우선 이 오닉스 더스트 드래곤부터 보죠. 오닉스 더스트 드래곤은 브이알 등장 시 당신의 리어에 블래스터 다크가 없다면 카운터 블래스트, 소울 블래스트 한 장씩 하는 것으로 덱에서 블래스터 다크를 한 장까지 찾아 리어에 콜한 뒤 덱을 셔플한다. 영속 리어 효과, 당신의 리어에 블래스터 다크가 있다면 유닛의 파워, 이 유닛은 부스트를 얻어요. 어, 그러니까 만 삼천 원짜리 부스트가 되는 거죠. 솔직히 만 삼천 원짜리 부스트도 좋은 효과지만 이, 이 효과의 꽃은 진짜 서치 효과라고 할 수 있죠. 블래스터 다크를 덱에서도 search, drop zone에서 call, deck에서 search까지. 어, 그냥 블래스터 다크를 어떻게든 볼 수 있는 그런 deck이네요. 네. 그리고 이번에 환마재림에 나온 메인 표지를 장식한 카드, 무한의 리벤저 모드레드 팬텀. 자동 V효과, 당신의 블래스터 다크가 rear에 등장했을 때 당신은 imaginary gift force 한 개를 얻는다. 자동 V효과, attack했을 때 상대의 vanguard가 grade 삼 이상이라면 counter blast 하는 것으로 당신의 블래스터 다크를 전부 스탠드하고 그 턴 중 그들에게 파워를 만 플러스. 하, 미치지 않았습니까 진짜? 와, 블래스터 다크를 call만 해줘도 force를 얻어요. 물론 force two를 얻을 수 있지만 force two는 비효율적이라서 보통 force 한 다섯 개 정도는 깔거든요. 그래서 force one이 거의 기본이죠. 아, 그냥 어디부터 지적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force two, force를 받는 것도 좋은데 블래스터 다크를 스탠드까지 시켜준다. 보통 블래스터 다크 스탠드까지 시켜주면 보통 파워라인이 뭐 적게 잡아도 사만이기 때문에 <laughs> 진짜 너무너무 세죠. 음. 아, 일러스트도 멋지고 진짜 효과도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런 deck의 finish도 다 겸비하고 있는 카드가 있는데요. 네, 어윈자런지 드래곤 자동 V효과, 등장 시 soul blast 하는 것으로 당신의 drop zone에서 grade 이를 한 장 패로 되돌린다. 아, 딱 봐도 블래스터 다크를 그냥 콜라 가져오라 이거죠. 예. 브이알 attack했을 때 당신의 force marker가 세 개 이상이라면 grade 삼을 soul blast 하는 것으로 그 배틀 중 이 유닛에게 파워 만, critical 일 플러스하고 상대는 패에서 수호자를 call할 수 없다. 이야, 그냥 워터폴이 rear에서 나가는 효과네요. 진짜 얘가 보통 force가 진짜 한 중반 후반까지 가면 다섯 개는 깔, 싹 깔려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얘가 한 세 개 위에 얹은다고 했을 때 사만 삼천에 자력으로 오만 삼천 crit vanguard attack. 근데 여기에 trigger까지 나와버린다면 진짜 답이 없어지죠. 상대 입장에서는. 블래스터 다크한테 쳐맞는, 쳐맞느라 진짜 데미지가 쌓여있을 텐데, 물론 막았다 하더라도 가드가 상당히 많이 빠졌을 테니까 이 카드의 공격은 더욱더 성공적이겠죠. 음, 진짜 무서워요 진짜로. 그냥 이거가 깔려있고 call, call. 이 전, 이거, 이거로 얘 효과로 얘가 삼 짜리니까 force를 먹었고, 보통 rear에다 투자합니다. 그리고 call, call 했으니까 두 개 정도 더 쌓였겠죠. 네. 그러면 첫 턴에 force를 세 개나 먹어버리죠. 네. 중앙에만 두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rear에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그 효과는 더 괴랄한데요. 물론 뱅스텐 효과는 선턴에 사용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상대 grade가 삼 이하일 테니까, 나, 삼보다 낮을 테니까, 뭐 골드 팔라딘 같은 게 아닌 이상 낮을 테니까 뱅스텐 할 수 없지만, 뭐 force가 이렇게 많이 깔려있는데 솔직히 좀 기분이 짜증나겠죠?
심지어 블래스트 다크는 이런 여러가지 서치, 드롭존 콜이 다 뒷받침해주니까 포스는 더욱더 많이 쌓이겠죠. 이런 덱한테도 약점은 있어요. 약점. 약점이라 한다면 bind에 너무 약하다. 고로 나루카미한테 매우 약하다. 네, 그 점 있겠네요. 진짜 퇴각도 솔직히 마스카레이드로 포화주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거든요. 근데 아, bind를 당해버리면 진짜 게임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진짜 조절을 잘해야 돼요. 블래스터 다크가 되게 열 장 넣는 카드가 아니다 보니까 이 네 장을 bind를 당하더라도 콜을 언제 해야 되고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걸 잘 잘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네, 컨트롤을 어느 정도 타는 덱이죠. 그렇죠. 좀 판단력을 좀 많이 요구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물론 뭐 상대가 퇴각이나 bind gimmick이 없다면 그냥 막 그냥 두드러 패는 거밖에 없겠는데, 네, 뭐 그런 덱이네요. 네, 포스도 많이 받고 현 일 티어라고 봐도 무방한, 네, 섀도우 팔라딘이었습니다. 그나저나 이거 덱을 빌렸는데 참 멋있지 않습니까? 예, 에스피에 어, 이거 불, 하, 이거 진짜 휘황찬란하네요. 이거 이것도 심지어 이분 두 장 가지고 계시거든요. 야, 이 덱이 덱 하나 팔면은 진짜 어우, 정말 눈이 빠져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섀도우 팔라딘 영상이었고요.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를 족방구로 응원해주세요. 족방구는 좋아요, 방문, 구독입니다. 안녕!